죽음 이후에 정말 아무것도 없을까? 아니면 우리의 의식은 육체를 떠나 계속 존재할 수 있을까? 이 질문들은 인류의 역사만큼이나 오래되었지만 여전히 우리를 매혹시키고 두려움에 빠뜨립니다. 우리는 종종 죽음을 끝이라고 생각하지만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충격적인 가능성을 제시하고자 합니다. 죽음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일 수 있다는 것. 제 경험을 통해 저는 죽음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깊고 신비로운 것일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이 영상에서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과학적으로 설명하기 어려운 경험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의 임사체험에서 발견된 놀라운 공통점을 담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마음을 열고 저와 함께 이 여정을 시작해 보세요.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새로운 깨달음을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제 이야기는 십 년 전 제가 겪은 충격적인 사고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날 저는 의학적으로 죽음을 경험했습니다. 심장이 멈추고 뇌 활동이 중단되었죠. 하지만 그 순간 제 의식은 여전히 살아있었고 이제껏 느껴보지 못한 압도적인 평화와 사랑을 경험했습니다. 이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해하는 의식의 개념을 완전히 뒤집는 경험이었습니다. 먼저 저를 감싸는 따뜻하고 밝은 빛이 있었습니다. 이 빛은 단순한 시각적 현상이 아닌 무조건적인 사랑과 수용의 현현이었습니다. 마치 우주 전체가 저를 품에 안은 것 같았죠. 이 빛 속에서 저는 완전한 평화와 안정을 느꼈습니다. 모든 두려움, 걱정, 고통이 사라졌고 대신 깊은 이해와 연민, 그리고 무한한 지혜로 가득 찼습니다. 이 경험은 우리가 알고 있는 죽음이라는 개념이 얼마나 제한적인지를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이 빛 속에서 저는 십 년 전에 돌아가신 아버지를 만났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제가 기억하는 모습 그대로가 아니었습니다. 아버지의 본질, 그의 사랑과 지혜만이 존재했죠. 우리는 말없이 소통했고 그 순간 저는 우리가 모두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저는 우리의 진정한 본질이 육체를 넘어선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물리적 존재가 아니라 무한한 의식의 일부라는 것을 말이죠. 이 경험은 제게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확신을 주었습니다. 오히려 죽음은 우리의 의식이 더 넓은 현실로 전환되는 과정일 뿐입니다. 이는 많은 영적 전통과 철학에서 오랫동안 가르쳐온 내용과 일치합니다. 하지만 이를 직접 경험하는 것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이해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깨달음이 우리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임사체험을 통해 저는 우리의 의식이 육체의 한계를 넘어 계속해서 존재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는 단순한 믿음이나 희망사항이 아닌 직접적인 경험에서 비롯된 깨달음입니다. 우리가 죽음이라고 부르는 것은 사실 다른 차원으로의 전환일 뿐입니다. 마치 나비가 번데기에서 벗어나 날개를 펴는 것처럼 우리의 의식도 육체라는 제한된 형태에서 벗어나 더 넓은 현실로 확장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 우리의 현재 삶은 거대한 여정의 일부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이 물리적 세계에서 특정한 경험을 하고 교훈을 배우기 위해 왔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죽음이라는 과정을 통해 우리는 다시 더 큰 현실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겪는 모든 경험, 심지어 고통스러운 경험까지도 우리의 영적 성장을 위한 중요한 요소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깨달음은 제 삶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더 이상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고, 오히려 삶을 더욱 충실히 살아야겠다는 동기를 얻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삶이 우리의 의식이 경험하는 무한한 여정의 중요한 한 장, 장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우리가 매 순간을 더욱 의미 있게 살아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의 행동, 생각, 감정 모두가 우리의 영적 성장에 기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잠시 눈을 감고 생각해 보세요. 만약 죽음이 끝이 아니라면 여러분의 삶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두려움에서 벗어나 더 큰 사랑과 연민으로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요? 이제 우리는 이러한 깨달음이 실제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역설적이게도 죽음을 경험한 후에야 저는 진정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배웠습니다. 이 경험은 제게 삶의 본질과 목적에 대한 완전히 새로운 시각을 제시했습니다. 매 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깊이 이해하게 되었죠. 이전에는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이 이제는 놀라운 선물로 느껴집니다. 가장 큰 변화는 제가 결정을 내리는 방식입니다. 이제 저는 두려움 대신 사랑으로 결정을 내립니다. 과거에는 실패나 거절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많은 기회를 놓쳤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사랑, 성장, 그리고 다른 이들을 돕고자 하는 마음이 제 삶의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좋은 사람이 되자는 도덕적 결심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모두가 연결되어 있고 서로에게 영향을 미친다는 깊은 이해에서 비롯된 자연스러운 결과입니다. 이러한 관점은 제 일상생활의 모든 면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예를 들어 갈등 상황에서 저는 이제 상대방을 적으로 보는 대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기회로 봅니다. 스트레스나 어려움을 겪을 때도 그것을 단순한 불행이 아닌 중요한 학습의 기회로 받아들입니다. 이는 제 삶에 더 큰 평화와 만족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여러분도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죽음이 두렵지 않다면 지금 무엇을 해야 할까요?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무슨 말을 할 수 있을까요? 나의 진정한 열정은 무엇이며 그것을 어떻게 추구할 수 있을까요? 이러한 질문들은 당신의 삶을 더욱 의미 있고 만족스럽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제 경험의 가장 놀라운 점 중 하나는 신체적 치유였습니다. 사고 전 저는 말기암 진단을 받았었습니다. 의사들은 제게 몇 달의 시간밖에 남지 않았다고 했죠. 하지만 임사체험 후 불과 사 일 만에 제 종양은 칠십 퍼센트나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삼 주 후에는 암의 흔적을 전혀 찾을 수 없었습니다. 의학적으로 설명하기 어려운 이 현상은 우리의 마음과 몸이 얼마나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 경험을 통해 저는 우리의 생각과 믿음이 우리의 현실을 만들어낸다는 것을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마음 상태가 단순히 감정적인 것을 넘어서 실제로 우리의 물리적 현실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이는 현대 과학에서도 점차 인정받고 있는 개념입니다. 양자 물리학에서는 관찰자의 의식이 실험 결과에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이 밝혀졌고, 심리신경면역학 분야에서는 우리의 생각과 감정이 면역체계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이러한 이해를 바탕으로 저는 일상생활에서 제 마음가짐과 생각에 더 주의를 기울이게 되었습니다. 매일 아침 명상을 통해 제 내면의 상태를 점검하고 긍정적이고 건설적인 생각을 유지하려고 노력합니다. 스트레스 상황에서도 이제는 그것이 제 건강에 미칠 수 있는 부정적인 영향을 인식하고 의식적으로 평온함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이는 단순한 긍정적 사고를 넘어선 것으로 우리의 내면 상태가 우리의 전체적인 웰빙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깊은 이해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여러분도 자신의 내면에 귀 기울여 보세요. 여러분의 몸이 무엇을 말하고 있나요? 그리고 그것이 여러분의 마음, 생각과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우리가 자신의 내면 상태에 더 주의를 기울이고 그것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려 노력한다면 우리의 삶과 건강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제 경험의 핵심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사랑은 두려움을 넘어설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임사체험 동안 저는 무조건적인 사랑의 힘을 직접 경험했고 그것이 얼마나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깨달았습니다. 반면 우리 삶의 많은 부분이 두려움에 의해 지배됩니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 거절에 대한 두려움, 미래에 대한 불안 등이죠. 하지만 이런 두려움들은 우리의 잠재력을 제한하고 진정한 행복을 방해합니다. 두려움에 기반한 결정은 종종 우리를 제자리에 머물게 하거나 심지어 후퇴하게 만듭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직업에 도전하는 것을 두려워하여 현재의 불만족스러운 상황에 머무르거나 관계에서 상처받을 것을 두려워하여 진정한 친밀감을 형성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두려움 기반의 결정들은 단기적으로는 안전해 보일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우리의 성장과 행복을 저해합니다.
반면 사랑으로 결정을 내릴 때 우리는 더 큰 가능성을 열게 됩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다른 이들을 사랑하며 우리가 하는 일을 사랑할 때 우리는 더 충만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사랑에 기반한 결정은 우리를 성장시키고 더 깊은 관계를 형성하게 하며 우리의 진정한 잠재력을 실현할 수 있게 합니다. 예를 들어 실패의 두려움 대신 배움에 대한 사랑으로 새로운 도전에 나서거나 거절에 대한 두려움 대신 연결에 대한 사랑으로 새로운 관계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매일 아침 일어날 때 오늘 나는 어떤 선택을 사랑으로 할 수 있을까? 라고 자문해보세요. 그리고 그에 따라 행동해보세요. 처음에는 어색하고 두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점차 여러분은 사랑에 기반한 결정이 가져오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지켜보세요. 이제 우리는 이러한 깨달음을 실제 생활에 적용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죽음에 대한 새로운 시각과 그것이 우리 삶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이제 이러한 깨달음을 어떻게 일상생활에 적용하여 우리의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과정은 단순한 생활 습관의 변화를 넘어 우리의 존재 방식 자체를 변화시키는 여정이 될 것입니다. 첫째, 현재에 깨어있기를 실천해보세요. 임사체험을 통해 저는 모든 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종종 과거의 후회나 미래에 대한 걱정에 사로잡혀 현재의 순간을 놓치곤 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삶은 바로 이 순간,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일상적인 활동을 할 때도 의식적으로 그 순간에 집중해보세요. 예를 들어 식사를 할 때는 음식의 맛, 향, 질감을 충분히 느껴보세요. 걸을 때는 발이 땅에 닿는 감각, 주변의 소리와 냄새에 주의를 기울여 보세요. 이러한 연습을 통해 여러분은 일상의 기적을 발견하고 더 풍요로운 삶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둘째, 연결성의 인식을 실천해 보세요. 임사체험 동안 저는 우리 모두가 깊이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 깨달음을 일상에 적용하면 우리는 다른 사람들과 더 깊고 의미 있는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만날 때 그 사람도 여러분과 같은 희망, 두려움, 꿈을 가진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이러한 인식은 우리의 공감 능력을 높이고 갈등을 줄이며 더 협력적인 관계를 만들어냅니다. 가족, 친구, 심지어 낯선 사람과의 상호작용에서도 이 연결성을 인식하고 실천해보세요. 여러분은 관계의 질이 크게 향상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셋째, 삶의 목적 찾기를 실천해보세요. 죽음을 직면했을 때 우리는 종종 내 삶의 의미는 무엇인가? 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이 질문을 죽음이 임박했을 때가 아니라 지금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여러분이 진정으로 열정을 느끼는 것은 무엇인가요? 어떤 일을 할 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몰입하나요? 어떤 방식으로 세상에 기여하고 싶은가요? 이러한 질문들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 자체가 여러분의 삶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목적을 찾았다면 그것을 향해 조금씩 나아가 보세요. 작은 행동이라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삶이 의미와 목적으로 가득 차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감사와 용서의 실천을 해보세요. 임사체험은 제게 모든 경험이 소중하다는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좋은 경험은 물론이고 어려운 경험조차도 우리의 성장을 위한 기회라는 것을요. 매일 밤 잠들기 전 그날 있었던 일들에 대해 감사해 보세요. 그리고 누군가를 용서해야 할 일이 있다면 그것을 실천해 보세요. 이는 단순히 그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 자신의 내면의 평화를 위한 것입니다. 감사와 용서의 실천은 여러분의 마음을 가볍게 하고 더 큰 기쁨과 평화를 경험하게 해줄 것입니다. 이러한 실천들은 단순해 보일 수 있지만 꾸준히 행하면 여러분의 삶을 크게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자기 개발을 넘어 우리의 존재 방식 자체를 변화시키는 영적인 실천입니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에서 벗어나 삶을 온전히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진정한 영성이 아닐까요? 이제 이러한 깨달음과 실천 방법을 종합하여 결론을 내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새로운 시각과 영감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깨달음은 우리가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는 두려움에서 벗어나 사랑으로 살아갈 때 진정으로 풍요롭고 의미 있는 삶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여정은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랜 습관과 믿음을 바꾸는 것은 시간이 걸리는 일이니까요. 하지만 여러분이 한 걸음씩 나아간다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여정에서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모두 연결되어 있으며 서로를 지지하고 격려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의식적인 삶을 사는 방법에 대해 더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일상에서 더 깨어있고 의미 있는 선택을 할 수 있는지 탐구해 볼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새 영상 소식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이 사랑과 평화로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위대하고 강력한 존재입니다. 여러분의 의식은 이 육체를 넘어 광대한 우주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살아간다면 여러분의 삶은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어질 것입니다.